다시 키우다 보니까 이제 저는 다 아니까 초반에 이거 쓰면 좋은데 이거 쓰면 좋은데 하면서 뭐가 뜨면 빨빨빨빨 하는데, 새로 하신 분들은 이제 뭐가 꿀팁인지, 그리고 전부 통으로 알려드리면은 또 다 하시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딱 필요한 것만 딱딱딱딱 뽑아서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. 아, 이거 귀찮아. 이게 지도가 뭐야? 탭? M. M에서 전역 맵으로 뛰는 게 이게 너무 귀찮아서 조사 거점에서 훈련구역 가면 바로 갈 수 있습니다. 이것도 팁인데. 자, 키보드 마우스 사용자는 키보드판 숏컷으로 변경을 해야 되는데, 숏컷 타입, 여기 보시면 키보드용으로 바꾸시고요. 이렇게 바꾸시면은 F1을 누르면 숏컷이 이렇게 나옵니다. F1, F2, F3, F4. 그 다음에 F1 눌러서 지금 숏컷이 좀 바뀌어 있죠. 제가 보면은 F1 누르고 3번 누르면 이렇게 체력 복장을 착용을 하죠. 이 숏컷은 어디서 등록을 하느냐면 숏컷 등록이라고 여기 키가 따로 있습니다. 여기 숏컷에 보시면 1번에 간격병 뭐 이렇게 돼 있는데, 요거를 이쪽에 조합, 특수 아이템, 타한병, 회복 아이템 이쪽을 주로 쓰시고요. 여기 뭐 제스처나 상용구나 스탬프나 기타는 거의 안 쓰실 거예요. 그래서 요 사용 아이템 같은 거 하시거나 아니면은 탄, 건너들은 탄, 그 다음에 특수 아이템, 뭐 여기 체력 복장 같은 것도 되니까 여기 숫돌이 원래 있죠, 1번에. 근데 얘는 지금 건너 세팅이라서 저는 요거를 바꾼 거죠. 뭐 눌러야 돼? ESC 마이세트 호출 등록을 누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요거를 뭐 마이세트 8번에다가 스페이스를 눌러서 등록을 하셔야 요 숏컷이 같이 저장됩니다. 요 아이템 상태랑 아이템 보유 상태랑 숏컷이 여기에 같이 저장되니까요. 요거를 또 나중에 불러오셔야 그 숏컷이 등록이 됩니다. 여기 여왕은 황야에서 타오른다, 요 퀘스트의 오른쪽 아래를 보시면 처음 클리어할 때만 식물연구소의 의뢰 대응 아이템 추가 이렇게 써 있잖아요. 요게 광충을 재배할 수 있게 해주는 퀘스트입니다. 그래서 리오레이아 이 녀석은 수렵을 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 그 임무 퀘스트 진행하다가 도끼 골짜기까지 가시면 그 식물연구소 소장이 노도 같은 칸타로스 축제라는 이 퀘스트를 줍니다. 이 퀘스트를 클리어하시면 식물연구소의 의뢰 범위가 증가하거든요. 그럼 식물연구소 의뢰 범위가 두 칸이 됩니다. 두 칸. 보시면 저는 이제 클리어를 했는데 식물연구소 소장한테 의뢰할 수 있는 범위가 지금 두 칸으로 늘어났죠. 아, 이거 마우스 버전 되니까 이게 좋네. 설명할 때 이렇게 까딱까딱 할 수 있네. <laughs> 그리고 보시면 여기 광충 재배되고요. 뇌광충 되고요. 그 다음에 마비버섯도 되고요. 수면초만 안 되는 건데 이것까지만 돼도 굉장히 편해집니다. 예. 만드라고라도 좋습니다. 만드라고라를 초반에 비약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. 그래서 이렇게 재배하는 퀘스트를 늘리시면 되고, 그리고 이제 식물연구소 의뢰 대응 아이템으로 저렇게 그 아이템을 받다 보면은 동반자 장비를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. 동반자 장비가 은방울꽃 로든가 하는 게 있는데 그거 보여드릴게요. 아마 이거 많이들 모르실 수 있는데 고양이가 지금 차고 있는 건데요. 저 장비 가공점에서 그 동반자 장비 생산 가시면 요 야츠호시 고양이, 여기 장수호랑나비 하나 들어가죠. 여기 보시면은 은방울꽃 고양이 로드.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, 잠깐만, 야, 마우스가 이렇게 움직이냐? 이게 안 움직이면 좋겠는데. <laughs> 오른쪽에 공격 계통 밑에 속성 보시면 마비 속성 55라고 되어 있습니다. 저 마비가 몬스터한테 때리면은 마비가 걸리는데 마비에 약한 몬스터한테는 두 번도 걸어줍니다. 오도가랑 같은 녀석들. 그리고 보통 싸우다 보면 한 번 정도는 마비를 걸어줘요, 이 고양이가. 그래서 그 고대수에서 장수호랑나비가 나오면, 예, 장수호랑나비를 하나 얻으시면 바로 오셔서 야초시 고양이 이 은방울꽃 고양이 로드를 만들어서 장착하시기 바랍니다. 방어구는 그냥 아무거나 이쁜 거 차시면 돼요. 네, 방어력 높다고 해서 얘가 뭐 덜 죽고 이런 거 없으니까 그냥 이쁜 거, 저는 카가치 고양이 저게 이뻐서 그냥 저렇게 해놨는데 나중에 이제 룩도 신경 안 쓰시면 방어력 높은 거 그냥 차시면 됩니다. 이 동반자 장비 변경에서 보시면 발묶기 벌레장이란 걸 얻을 수가 있어요. 이거 제 유튜브에 발묶기 벌레장 공략 올려놨는데 고대수의 숲에 그 누구더라? 수인족 학자, 예, 수인족 학자가 있을 때 탐색으로 나가셔서 17번 캠프 근처로 올라가면은 그 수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동반자 장비를 주는 뭐 숲의 벌레장 부족, 걔 따라서 올라가면 쫓아가기만 하면 주거든요. 이거를 얻으면은 얘가 섬광을 이렇게 봐가지고 그 다음에 마비덫도 깔아줘요. 그래서 섬광도 되게 효과가 좋고 그 다음에 마비덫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얘를 레벨업을 올리면 발묶기 벌레장 지금 숙련도 제가 7까지 올렸는데 숙련도가 5 이상 되면 지금 마비덫이 깔리잖아요. 저렇게 마비덫을 제가 깔아주거든요. 게다가 이제 휘파람까지 불어서 마비덫을 또 깔아주기 때문에 초반 수렵이 굉장히 편해질 겁니다. 이 몬헌월드로 입문하신 분들은. 그래서 다른 동반자 도구 공략도 제가 유튜브에 올려놓은 거 통합본 있는데 그거보다는 고대수의 발묶기 벌레장부터 얻으셔서 부캐로 쭉 키워주시면 됩니다. 고룡하고 싸우기 전까지는 이거 계속 쓰이니까 참고로 말씀드리면 고룡 네르기간테부터는 함정이 안 먹습니다. 고룡종은 함정이 안 먹어요. 근데 그 네르기간테까지 가기 전까지는 발묶기 벌레장이 되게 좋으니까 쓰시고 나중에 육산호대지에서 그 격려의 음악으로 바꾸시면 됩니다. 걔가 버프 음악이거든요. 예, 그래서 발묶기 벌레장 획득을 하시기 바랍니다. PC 버전 또 새로 하니까 재밌고 좋네요. 네, 프레임도 잘 나오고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